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심겨져 열매 맺는 그날까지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동대전교회 함종훈 목사입니다. 칠월 십팔일 월요일 날마다 말씀따라 골로새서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본문으로 복음으로 자라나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농부의 가장 큰 기쁨은 바로 농작물이 잘 자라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땀 흘려 가꾼 농작물들이 잘 자라는 모습을 보면 농부는 밥을 먹지 않아도 배부를 만큼 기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사도 바울은 기쁜 마음으로 편지를 보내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가 왜 기쁨으로 편지를 시작하고 또 골로새 성도들을 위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한 것일까요? 사 절에서 오 절을 보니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믿음과 사랑과 소망 안에서 견고히 서 있음을 전해 듣게 되면서 농부의 마음과 같은 기쁨으로 감사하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기쁨으로 감사를 말하게 했던 바로 믿음과 사랑과 소망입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는 믿음을 갖고 있었고 이 믿음을 바탕으로 사람들을 향하는 사랑의 실천도 있었습니다. 또한 이 세상을 절대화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대망하며 하늘에 쌓아둔 소망을 바탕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에바브라에게 전해받은 복음의 진리 위에 바로 서서 삶의 진보를 이루고 있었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만으로, 사랑만으로, 소망만으로, 어느 것 하나만으로 성도의 삶은 완성되지 않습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처럼 복음을 듣게 되면 그 복음이 우리의 삶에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믿음을 바탕으로 삶이 바뀌어 사랑의 실천이 나타나고 그토록 삶의 절대적이었던 세상의 가치들을 따르기보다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역사되어짐을 소망하며 말씀을 믿고 따르는 삶의 선순환이 일어날 때 우리의 삶은 기쁨의 삶이요 열매 맺는 삶이 되는 것이지요. 신앙생활하기 시작하면서 곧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우리도 열매 맺는 삶을 시작했습니다. 순전한 마음으로 말씀 앞에 서서 세상이 주지 못하는 위로와 평안 가운데서 살아가며 열매를 맺어가는 삶을 살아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삶의 열매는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구원의 결과로서 맺는 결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구원받은 기쁨과 감격이 있으십니까? 나를 혼자 두지 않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깊은 감사가 있으십니까? 오늘도 구원의 감격을 바탕으로 열매 맺는 삶을 이어가시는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